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모가미 산골 채널입니다. 눈이 많이 와서 눈보라 치고 있어요. 마당에 눈이 엄청나게 쌓였네요. 어마어마하게 쌓였네. 우와. 아, 눈이 어마어마하게 쌓였어. 아, 야, 여기 마당에 엄청나게 쌓였어. 여기 현관 앞에 눈이 얼마나 쌓였는지 눈을 치워야. 아우, 아유, 여기 이 앞에 눈이 많아서요. 여기 가야 되는데, 와, 엄청나게. 이 앞에 길이 다 막혔어요.
겨우 길만 만듭니다. 지나가는 길. 아우, 막 숨이 차고. 어. 아이고, 오전에, 오전에 누린, 내린 눈이 이렇게 우체국 아저씨가 그 들어가지를 못해요. 현관 앞에 들어가야 되는데 눈이 쌓여서. 아, 아, 우체국 아저씨가 현관 앞에 오시지를 못해요. 눈이 많이 쌓여갖고. 어휴. 아, 여기가 뭐, 아,